안녕하세요, EHTV입니다. 오늘은 타미야사의 1:48 헤처를 가져왔습니다. 이 1:48이라는 스케일이 생소할 수도 있는 스케일인데요. 1:72가 너무 작아서 불만이고 1:35는 너무 커서 보관하기 힘들다 싶으면 이 1:48이 딱입니다. 그리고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붓도색하기도 매우 수월합니다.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일단 러너들과 데칼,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타미야 초기 1:48 스케일 모델은 무게감을 위한 die-cast body가 들어가 있습니다. 후기형에는 없는 대신 무게추와 피규어가 서비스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럼 러너와 설명서, 데칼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역시 타미야답게 매우 샤프하네요. 아까 보셨듯이 주조질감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러너 부품이 적어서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은 조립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이오찌TV였습니다.